자기가 가진 기존의 틀을 바꿔보면 이제 창의적인 발상, 아이디어 발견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미 그 틀에 갇혀 있지 않은 소위 튀는 인재들, 어, 이런 인재들 같은 경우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언제 어떤 방법으로 얻습니까?
어, 첫 번째로는요, 일상에 관심을 갖는 겁니다.
예. 어허.
새로운 아이디어는 늘 일상 속에 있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왜를 고민해 보는 겁니다.
왜?
우리는 뭔가 일이 주어지면 아, 무엇을 어떻게 할까 이렇게 고민부터 하잖아요.
예.
그런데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요, 왜를 먼저 질문합니다.
음흠.
왜 그것을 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고 생각을 단순화시키고 그리고 가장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답을 만들어냅니다.
예. 음흠.
그래서 각 분야의 최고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요즘 바쁘시죠? 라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세요?
뭐라고 대답하세요? 네.
<laughs> 답변이 거의 한결같은데요.
예.
아니요, 맨날 놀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아, 많이 들어봤습니다. 네.
네, 노는 게 일이죠. 라면서요.
예.
일을 놀이처럼 즐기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나는 일하는 자체가 기쁨이고 즐거움이었다라고 하는 미국 시인 랄프 에머슨의 말처럼요.
음. 예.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재미있지 않다면 재미있게 만들거나 재미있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을까?
예.
그런 걸 한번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하기는 남들이 나한테 요즘 바쁘시죠? 그러면 어떻게 대답하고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군요.
네.
오히려 진짜 바쁜 분들, 그래서 창의적인 튀는 인재들은 아닙니다, 맨날 노는데요. <laughs> 뭐 이런 답을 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죠. 네.
참 그 재밌군요. 자, 튀는 인재의 차별화 포인트에 대해서 오늘은 배웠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디테일, 제니휴먼리소스의 김소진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